선발. 그냥 자세 너무 높아요. 자세 너무 높아요. 자세 너무 높아. 자세 너무 높아. 자세 너무 높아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태클 먼저 할 수도 있어. 형님은 태클 먼저 할 수도 있어요.
Adult 남성 beginner white 마이너스 20, 82.3kg 강동화이어 한석창 선수 지금 바로 B매트로 와주세요. 강동화이어 한석창 선수.
아, 왼손 놀면 안 돼. 왼손 놀면 안 돼. 목 파이는 거 조심. 머리 딱 파 묻어야 돼요. 어깨에 다리 쫙 펴서 앞으로 밀어줘. 쭉 차고 일어나. 계속 계속. 오케이, 계속. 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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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오, 좋아요. 지금 좋아. 시간 보지 말고 집중. 다리 잡는다. 또 다리 잡으러 온다. 자세 낮추고. 자세 낮추고. 다리 잡으러 온다.
더블랙짐 정민기 선수 시멘트로 와주세요. 더블랙짐 정민기 선수 시멘트로 바로 와주세요.
자, armbar 조심하고. 그냥 겨드랑이 바꿔서 밀어주세요. 오른손. 네. 너무 중심 앞에 쏠려있어요. 뒤로 넘어가는 거랑 scissors 조심하시고. 오케이, 또 잡았다. 정확히 잡아놓고 엉덩이 무겁게 이제 들어주세요. 에이, 그 그립 싸움 좀 길게 가져가요. 좋은 그립 잡힐 때까지. 확실히 잡힐 때까지. 겨드랑이 밀어줘요. 겨드랑이. 겨드랑이 밀어줘. 도복 잡고. 땅에 박아서, 손 땅에 딱 박아서. 오케이, 이제 오케이. 다리 파이는 거 조심하면서 밀면서 천천히 일어나고.
팔 그 들어오는 거 조심. 오른 발 언더 파이는 거 조심하세요. 왼발 언더 파이는 거 조심해야 돼. 너무 조심해야 돼. 아니 호흡 좀 하시고, 호흡 좀 하시고 일어나서 이제 close guard 풀고 싸워줘야 돼. 겨드랑이 밀고, 겨드랑이 밀고 오른손도 같이 밀어줘요. 초크 오니까 계속. 오케이, 이제 밀어놓고 일어나서 싸워보자. 밀면서 일어나야 돼. 밀면서 무릎 모아주고 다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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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야, 지금 안 밀렸어, 안 밀렸어. 상대 안 밀렸어. 땅에다 박아서 밀어야 돼. 손 땅에다 박아서 목기 잡고 뒤에 범프 조심, 범프 조심. 나이스. 좋다, 좋다. 팔도 역자, 팔 역자. 초크 조심. 형님 10초 남았어, 10초. 형님 scissors 조심하세요. Scissors 조심하세요. 형님, 형님 태클 조심해, 태클 조심해. 형님 점수 먼저 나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어덜트 남성 비기너 화이트 마이너스 82.3kg
태클 조심해. 태클 조심해, 태클 조심해.
스트릿짐 김형근 선수 지금 바로 B매트로 와주세요.
먼저 해도 돼, 먼저 해도 돼. 태클 먼저 해도 돼.
익스트림짐 김형근 선수 지금 B매트로 와주세요.
조심해요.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자꾸 가드, 가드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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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 세팅부터. 일어나, 뒤져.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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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형님 먼저 해도 돼. 방금 좋았어요. 기 다시 좁게 잡고 목깃, 목깃. 기싸움 해주고. 한 번 더 가야 돼. 한 번 더 가야 돼. 온다. 상대도 온다. 먼저 해줘, 먼저 해줘. 다리, 오른다리, 앞에 다리, 앞다리, 앞다리, 앞다리.
더블랙짐 정민기 선수 시멘트로 와주세요. 안 오시면 실패 처리하겠습니다. 더블랙짐 정민기 선수 시멘트로 와주세요.
호흡하고, 호흡하고 기싸움하고 들어온다, 들어온다. 자세 낮추고, 자세 낮추고. 앞다리 조심해, 앞다리 조심해. 형님 지금 싸워야 돼, 지금. 태클도 들어온다. 너무 높아, 자세 높아요. 계속 낮춰주세요.
왼쪽 오는 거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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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Recovery, recovery. Nice. 네, cross face 조심하시고, cross face 조심하시고. 포기하면 안 돼요. 포기하면 안 돼. 포기하면 안 돼. 다시 묶어. 오케이, recovery 좋아요. Recovery 좋아. 포기하면 안 돼요, 형님. 묶어놔, 묶어놔. 일단 묶어놔. Turtle로 가, turtle로 가, turtle로 가. 다리 잡고 일어나. Turtle로 가. Turtle로 가. Nice. 다리 잡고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눕혀놔, 눕혀놔, 눕혀놔. Nice.